되게 재밌다.
<laughs> 타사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당연히 숙취 해소제이기 때문에.
<laughs> 예, 해장술은 해장에 도움이 되나요? 자, 이제 숙취 예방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알았고요.
네.
이제 어쩔 수 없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술을 또 많이 마시게 되고 또 다음날 너무 힘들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술 드시는 분이 숙취로 고생 안 하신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개인적인 그런 경험은 숙취에 가장 좋은 거는 시간이다. 휴식을 많이 취하는 게 일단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야, 과연 숙취 해소에 사람들이 많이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일까?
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의 해장 문화가 굉장히 발달돼 있잖아요. 어디 가도 해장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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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아, 네네.
해장국들이 도움이 될까요? 숙취 해소에?
해장국은 도움이 됩니다. 북엇국, 저희가 대표적으로 해장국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북엇국하고 콩나물국, 예.
콩나물국도 많이 드시고요. 북엇국이나 콩나물국에는 아미노산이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아미노산이 알코올을 해독하고 네, 간을 보호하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북엇국이나 콩나물국 같은 국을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을 줍니다.
아미노산이, 그쵸. 이제 콩나물에는 제가 알기로 이제 아스파라긴산이 그것도 되게 이제 숙취 해소에도 좋다 들었고, 양평 해장국이나 이런 빨간 해장국들 있잖아요.
네, 아스파라긴산. 네. <laughs> 빨간 거.
육개장 뭐 이런 것들은 어때요?
네. 매운 해장국은 순간적으로 울렁거리는 속을 잠깐 가라앉혀주는 듯 하지만 사실은 위에 많이 자극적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
예, 많이 안 좋죠. 그러면 일단 해장국은 어떻게 보면 세모네요.
세모죠.
맑은 해장국을 먹어라. 콩나물이나 북어 계열.
콩나물.
해장하는데 물을 많이 마셔라.
네.
맞는 얘기인가요?
해장하는데 물을 마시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을 섭취하고 나서 물을 섭취를 하는 것은 이미 알코올에 의해서 빠져나간 물을 보충을 해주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물 섭취는 빨리 숙취를 해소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술 마시고 다음날 그 갈증 있을 때 물을 먹어도 이게 저한테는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온 음료를 마시면 좀 갈증이 더 해소되고 좀 잘 숙취가 빨리 해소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맞는 건가요?
이온 음료는 도움이 됩니다.
아, 진짜요?
네.
제가 맞는 거구나, 그러면.
네.
왜죠, 근데?
우선 이온 음료에는 다량의 전해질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술을 마시게 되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다량의 전해질도 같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여러 가지 숙취를 유발하는데 이온 음료를 마심으로써 전해질이 충전이 되고 그 전해질이 이제 숙취를 조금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이스크림이나 수박, 식혜 이런 것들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크게 보면 이게 당분의 개념에 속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것도 이제 숙취에서 도움이 되는지.
Yes.
네.
알코올을 섭취하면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서 몸 안에서 수분이랑 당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그렇게 부족해진 당분을 이제 뭐 꿀이나 뭐 또 달달한 뭐 수박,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로 섭취를 하게 되면은 부족한 당분들을 보충을 해줌으로써 숙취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숙취 해소제가 숙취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숙취가 어쨌든 간에 생겼어.
네.
근데 그때도 도움이 되나요?
네, 숙취 해소제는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그쵸. 말 그대로 숙취 해소제니까. <laughs> 그쵸.
네. 당연히 숙취 해소제이기 때문에 술을 먹고 난 다음 날 드셨을 때도 숙취 해소 효과가 있습니다.
예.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나름대로 숙취 해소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피자나 뭐 햄버거 이런 걸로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에서는 뭐 식초에 절인 뭐 양배추나 오이 같은 것도 하고, 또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뭐 파스타나 이런 것들, 또 유럽 일부 같은 경우는 토마토에 보드카를 넣어서 그 Bloody Mary 같은 거를 해서 숙취 해소를 하기도 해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도움이 또 되겠죠?
여러 가지 음식을 말해주셨는데 밀가루가 들어간 성분은 일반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왜죠?
우선은 그런 탄수화물이 이제 저희가 섭취를 하게 되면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제 당을 다시 섭취하게 되는 셈이 되고, 그렇게 되면 몸에 부족했던 이제 당질을 보충하면서 숙취가 조금 해소가 되는 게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해장술은 해장에 도움이 되나요?
해장술은 도움이 되시는 것 같았어요.
아, <laughs> 어쩔 때는 술이 취해서 해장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해장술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쵸.
네.
예, 농담이고.
네, 해장술은 이제 술을 먹었다가 막 숙취가 생기려고 할 때 술을 먹음으로써 네, 그거를 좀 지연시켜주는 거는 있어도 다시 더 배의 숙취를 유발하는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예. 또 까먹게 되지. <laughs> 예. 그렇죠.
네, 유발하게 됩니다.
예. 숙취 예방과 숙취 해소에 대해서 정말 도움 많이 주셨는데, 아마 구독자분들도 이거를 보시면 되게 이제 숙취 예방하고 해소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사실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또 일반적인 상식들도 있고 또 제가 여러 가지 연구하면서 논문에서 이렇게 확인된 것들도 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숙취 해소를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네, 오늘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술은 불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숙취 예방과 이 숙취 해소에 정말 중요한 거는 술을 대하는 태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내가 불을 어떻게 대하느냐, 잘 활용하면 우리에게 좋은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거운 음주 문화를 즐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